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17년 7월 17일 제헌절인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요, 제가 지금까지 8월 1일 날 비트코인이 하드포크를 진행하게 되어서 두 가지 이상의 코인으로 쪼개졌을 때를 대비해서, 제가 지금 비트코인을 현금화 시키던가 아니면은 다른 알트코인을 구매를 해 두시던가 아니면은 하드웨어 지갑 또는 종이 지갑에 보관하시는 그런 방법을 말씀을 드렸죠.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녹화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최상의 시나리오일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나는 하드웨어 지갑도 없고 종이 지갑도 모르고 그냥 거래소에 그냥 간편하게 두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 긍정적인 경우의 수가 한 가지 더 발생을 합니다. 거래소에 만약에 그냥 뒀을 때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뒀는데 하드포크가 진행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최상의 시나리오가 한 가지가 더 있어서 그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3월 30일 날, 2017년 3월 30일 날 코인원에서 비트코인 하드포크 관련 안내 공지를 올렸는데요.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인원에서 비트코인 하드포크 관련하여 코인원의 대응 방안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한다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 코인원의 비트코인을 갖고 계시다고 하면 되게 유용한 정보일 것 같습니다. 만약 비트코인 프로토콜이 비트코인 코어와 비트코인 언리미티드로 하드포크가 일어날 경우 replay attack 등 기술적 위험이 해결되었다는 전제하에 하드포크 시점을 기준으로 BTC를 보유한 회원은 같은 수량의 BTCC와 BTU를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요 부분이 지금 중요하죠. 코인원의 그 대응 중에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코인을 다 가지게 되는 상황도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하드포크의 일정이 확정되면 해당 하드포크 시점의 앞뒤로 일정 시간 동안 거래 또는 입출금을 일시 중단할 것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일본에서는 이미 그런 논의를 하고 있다는 거를 뉴스를 통해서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아마 이 전후로 해서 거래 또는 입출금이 중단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하드포크 시점 일주일 전부터 신규 마진 거래를 막음으로써 하드포크가 발생하는 시점에 발생하게 될 급등락에 의한 마진콜을 최소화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고요. 코인원은 비트코인 하드포크에 대한 소식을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지난 이더리움 하드포크 때 ETC를 누구보다 빠르게 적용했던 것처럼 회원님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이렇게 공지를 올렸네요. 3월 30일 날 이미 이렇게 대응 방안에 대해서 공지를 올렸고요. 아마 대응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빗썸이라든지 코빗에서도 이러한 공지를 다시 이런 공지를 좀 올려줬으면 좋겠고요. 코인원에서도 지금 3월 3일날 이런 공지를 올렸지만 한 번 더 다시 공지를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3월 30일날 이 공지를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여러 가지 검색을 하다가 발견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안 갖고 계시다면은 이 공지를 보셨을 수가 없죠. 3월 30일 날 5월 달에 많이들 가입을 하셨기 때문에요. 5월 달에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이 많이 되셨기 때문에 아마 공지를 못 보셨겠죠. 그런데 제가 하드웨어 지갑이라든지 페이퍼 지갑 또는 뭐 이렇게 그 전에 앞에 그런 식으로 말씀 대비책으로 요거 요렇게 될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중요성 있게 못했던 부분은요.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첫 번째는 리플레이 어택이라는 건데요. 이 기술이 위험이 해결되었다는 전제하에 같은 수량의 그런 coin 두 가지에 대해서 같은 수량으로 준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리플레이 어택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 네트워크, 이렇게 하드포크가 이루어져서 둘로 쪼개졌을 때 둘 중에 한 개가, 둘 중, 잘해야죠. 이거 손가락 잘해야죠. 볼펜으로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한 개가, 둘 중에 하나가 없어져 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비트코인이 빨간색, 비트코인, 파란색, 비트코인 이렇게 둘로 나눠졌을 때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그 거래소 측에서 지금 빨간색이 없어진다고 쳤을 때 거래소에서 만약에 두 개 다 이렇게 코인원처럼 여러분들한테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대응을 하면 좋은데 두 개 다 지급을 안 하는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냥 원래 이게 원래 비트코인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원래 비트코인이고 이건 새롭게 분리해져 나가는 비트코인 파란색인데요. 그럼 거래소가 그냥 우리는 그냥 원래 비트코인으로만 인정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둘로 쪼개졌을 때 그 replay attack으로 인해서 만약에 원래 비트코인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 거래소에서는 요거를 선택을 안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자산이 그냥 0이 될 수도 있는 거, 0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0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러한 점에 대해서 외국 뉴스, 외국어로 영어로 된 문서가 있어서 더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 뉴스는 제가 외국 사이트에서 발췌를 해왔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그 개인 private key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개인적으로 보관을 못하고 컨트롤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즉 거래소에다가 그냥 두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 첫 번째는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평상시와 같이 똑같은 상황인 거죠. 그냥 뭐 아무 일이 일어나지도 않고 그냥 지금 비트코인 여러분들 거래소에 갖고 계셨는데 그냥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별 크게 문제가 안 일어나는 거죠. 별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넘어갈 수 있겠죠. 그냥 지금처럼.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제로라는 게 중요하죠. 제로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의 그런 월렛이 잘못된 chain을 선택했을 때는 0이 될 수 있다. 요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replay attack으로 연결이 되고요. 또 앞에 말씀드렸던 코인에서 공지로 올렸던 부분에 이 부분 있죠. Replay attack 등 기술적 위험이 해결되었다는 전제하에 요것 때문에 계속 이렇게 연결이 연결되는 겁니다. 만약에 거래소가 잘못된 chain을 선택했다. 만약에 replay attack으로 사라지는 coin을 선택을 했다. 선택한 coin이 만약에 replay attack으로 사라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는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코인원처럼 두 가지를 다 여러분들한테 주겠다. 이거는 베스트입니다. 상당히 간편하면서도 상당히 최상의 시나리오죠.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만약에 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있죠. 두 개를 다 주면 좋은데 거래소가 일방적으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선택하라고 한다면은 거래소가 여러분들에게 둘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빨간색 비트코인, 파란색 비트코인 두 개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 빨간색 선택하실래요? 파란색 선택하실래요? 했을 당시에 만약에 그때 당시에 압도적으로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그 어떤 특정 코인이 더 가격대가 높고 주도를 하기 시작한다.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에는 이더리움처럼 확실히 가격 차이가 나고 이더리움 클래식과 비교했을 때 이더리움이 더 이렇게 주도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하기가 쉽겠죠. 근데 만약에 두 개 다 지금 정리가 안 됐다. 둘 다 비슷한 상황이다. 그럼 나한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은 거래소 측에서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기간을 언제까지나 그냥 무한정 기다려줄게 이런 식으로 하지는 않을 거죠. 어느 특정 기간을 주고 그 안에 선택을 하는데 그 특정 기간 안에 우열을 가릴 수가 없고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만약에 고민이 된다고 한다면은, 그래서 둘 중에 어쩔 수 없이 한 가지를 선택했는데 그 이후에 둘의 방향이 서로 둘의 가격 차이가 격차가 났는데 안타깝게도 내가 선택한 게 만약에 파란색 비트코인을 선택했는데 빨간색 비트코인이 내가 선택한 이후에 더 가격이 상승하고 주도적으로 자리를 잡는다면은, 안타까운 결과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드웨어 지갑이라든지 페이퍼 지갑이라든지 아니면은 현금화 시키시던가 알트코인으로 바꾸시던가 그런 대비책을 사용했을 때는 어떤 두 가지의 동시를 얻는 그런 최상한 시나리오가 있겠지만 여러 가지 불안전한 요소들에서는 그래도 최상의 시나리오는 뭐 결과 최상의 시나리오는 얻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최악의 시나리오는 예방을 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좀 앞에서 이런 좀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BTC 종이 지갑이라든지 이더리움 종이 지갑을 만들 수 있는 사이트도 한번 같이 지금 보는 시간을 갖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하드웨어 지갑을 사기에는 지금 주문하면은 여러분들께서 8월 1일 전에 7월 말일까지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제 시청자분들 분 중에 두 개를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고 해가지고 한 개를 이렇게 팔겠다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 아닌 이상, 그런 경우 아닌 이상은 지금 그 8월 1일 전에 구입하기가 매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혹시 근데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비하실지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 가지 가능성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 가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걸 말씀드리는 거지, 어떤 게 정답이다 그건 저도 몰라요. 예, 어떤 게 정답인지. 그리고 거래소마다 어떤 식으로 될지 그거는 진짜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거래소가 한 군데라고 하면은, 예, 한 군데라고 하면 만약 코인원처럼 이렇게 대응을 하겠다고 하면은, 예, 두 가지를 돼. 그러면 코인에는 그냥 비트코인 갖고 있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다 각각 거래소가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거래소마다 대응 방식도 다 다를 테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거래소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겠다는 건지 그걸 꼭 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예, 일단 비트코인 그 종이 지갑 만드는 거랑요, 예, 그 이더리움, 예, 종이 지갑 만드는 거하고 그 다음에 마이 이더 웰렛 지갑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비트코인 지갑의 경우인데요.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게 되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퍼센테이지가 바뀌게 되는 거 보이시죠? 예, 이게 100%가 되면은, 예, 마우스를 더 움직이면 더 빨리 됩니다. 100%가 되는데요. 100%가 되면은, 예, 지갑을 만들 수 있는 창이 뜨죠. 예, 이렇게 뜨는데요. 요거는 사용을 못하죠. 이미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예, 페이퍼 월렛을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몇 개를 생성할 것이냐, 그 다음에 그 A4 용지 몇 페이지로 출력을 할 것인가 해가지고 나오죠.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프린트를 누르시면요, 예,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가 나오죠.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그 종이 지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요게 좀 다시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 그 다음에 마이 이더리움, 예, 지갑. 예.
그 다음에 마이 이더리움 지갑, 저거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웹 지갑이고요. 종이 지갑으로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데요. 비밀번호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갑 생성을 누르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밀번호 지정을 하시고 지갑 생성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파일을 다운받는 방식으로 사용하겠냐, 그런 게 나오는데요. 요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마이 이더 웰레 지갑 저거를 찾으셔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녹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 보여드렸죠. 종이 지갑 만드는 거 금방 만들죠. 제가 지금 이더리움 종이 지갑 주소가 좀 약간 에러가 있어가지고 진행이 좀 약간 안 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 종이 지갑도 금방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동영상에 사이트 주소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하드포크가 일어났을 때 어떤 식으로 어떤 경우에 수가 발생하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 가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일찍 여러분들한테 좀 정리를 잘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좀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점에 대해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좀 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구체적이고 이렇게 좀 명확하게 정보 전달하지 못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마치도록 하고 실시간으로 각 암호화폐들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